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처음부터 우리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먹지 말고 살라는 생명 언약을 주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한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근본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뱀 속에 들어간 마귀에게 속았습니다. 창세기 3장 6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창세기 3장 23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어 그의 근원이 되는 땅을 갈게 하시니라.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우리 인간이 불신자 상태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영적 문제로 고통받게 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마귀의 자녀로 운명에 사로잡혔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서 3절입니다. 우상 문제로 고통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세상 풍조를 쫓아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역사하는 영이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때 잠시 죄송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상 문제로 점을 치고 굿을 하며 미신을 섬기며 제사를 지내며 살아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정신 문제로 고통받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불안하고 허무하고 우울감에 사로잡혀 심하면 자살에 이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입니다. 육신의 문제로 고통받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백성에게 전파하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큰 소리를 치며 나가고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중풍, 암, 불치병으로 고통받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내세 문제로 고통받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죽음 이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니 인간은 죽음 이후에 심판받고 지옥 형벌 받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 후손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너를 위하여 우상을 섬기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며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도 어떤 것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아버지로부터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후손 문제로 영육의 대물림이 됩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노력을 해봅니다. 종교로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철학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누가 골로새서 2장 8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선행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이사야 64장 6절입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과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선행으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땅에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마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고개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4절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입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계시록 22장 20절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되 내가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재림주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삼직을 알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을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참왕으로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시니라.
참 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2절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내가 만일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즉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언제 영접해야 할까요? 잠언 27장 1절입니다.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지금 영접하셔야 합니다. 아이고, 죄송. 지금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셔야 합니다. 영접 기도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아왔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참 왕으로 오셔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지금 성령께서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옵소서. 진리의 성령께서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 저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자녀가 받을 신자의 축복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께서 내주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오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성령께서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히브리서 1장 14절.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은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천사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입니다. 내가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결단코 이길 자가 없으리라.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곧 구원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의 배경은 천국입니다. 나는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나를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의 길을 선포하게 하시고 구원의 길을 알게 하시고 전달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이 구원의 복음을 가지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가하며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